와! 윈터, 윈터, 미친놈들 오자마자, 야!
와우!
다 죽었다.
조졌다!
아, 여자친구 보러 가야 되는데?
보고 와.
보고 안 올 건데?
<laughs>
<laughs> 요즘 flirting 멘트 하나 알려줘?
뭐?
옛날에는 뭐였어?
뭐?
라면 먹고 갈래였잖아.
어.
요즘은 그거 아님.
요즘에 뭐야?
요즘은 넷플릭스 보러 갈래. 도 지났어.
응?
요즘, 요즘 뭔지 아십니까?
그냥 안 들어갈래?
아니, 아니, 그건, 그건 내가 한 쌉, 쌉소리인 거고. 요즘은 저거야. 고양이 보러 갈래.
음. 어, 코인 받아야겠다, 차라리.
야, 씨발 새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씨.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아, 고, 아니, 아, 뭐야.
관심 없단 거를 그렇게 명백하게 말해버리면 난 존나하게 섭섭하지.
아, 아니, 근데 그 고양이 보러 갈래는 이미 옛날부터 알고 있어가지고, 그, 형, 그 우리 메스가키 여인님 할 때도 그렇게 말했잖아.
옛날부터 있어? 지금 고양이 보러 가는 중. 맞다, 맞다, 맞다.
아,
오케이, 아이리스와 첫 데이트.
요,
제 친구 엔젤 다교와 위대한 나무 꼭대기에 올라갔던 때가 있었어요. 아, 쇼카.
제게도 꿈이 있었어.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단둘이 더 있을 수 있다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거예요. 뭐 어떻게 하라고? 아, 내일 오후 열두 시에 집 밖에서 아이리스 만나라고? 오케이.
네, 어, 내일 그 디지 뭐시 잡, 잡으러 가자 하지 않았어?
진짜 미안한데 조카. <laughs> 디지, 디지 잡을 바에는 아이리스 마음 잡으러 가는 거야.
열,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넌 뭔가 상쾌해. 넌 아침 이슬 같아.
오, 야,
참이슬. 항상 일에만 몰두하는 저보다 확실히 낫네요.
그죠? 알코올 같은 새끼.
<laughs> 나한테도, 나한테도 넌 특별해, 아이리스.
야, 로맨테스트, 로맨테스트.
야, 이 사람 할머니인데? 백 년 동안 이들과 함께 살았대.
엘프는 끝이.
몰라, 알아서 나 노화되는 거 어떻게, 뭐, 어떻게든 막아주겠지? 오케이, 얻었어, 얻었어, 얻었어. Sunlight 빨리 가져와요.
넣어서
<laughs> 저 새끼.
가자.
아, 저 새끼 데리고 어떡해. <laughs> 아니, 방금, 씨. 아니, 오식 나는데?
어,
아니, 뭐, 바위로, 아니, 계란으로 바위 치는 느낌이었어. 아, 몰라, 일단 가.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알 수 있다, 알 수 있다. 이거 좆됐다, 이거. 알 수 있다. 자, 천천히 주죠.
안 나오는데?
아, 아니, 저, 저, 패턴 저거 one tool이긴 해. 어.
형, 이거 각자 잡는 거 같은데?
아, 진짜?
나 방금 소환했는데, 이제? 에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까, 아, 야, 돌, 돌에 깔아, 돌에 깔렸는데?
아, 이거 잡을 수 있겠다. 어, 딜, 딜 달아. 딜 다네.
아, 야, 쟤 뒤에 있을 때, 그니까, 그 해롱해롱 할 때 있지.
음.
그때 그, 극딜 박아야 돼.
음. 그니까. 근데 이 이만 오천을,
아, 잠깐만, 야, 꼈어, 꼈어.
근데 이 이만 오천을 나는, 오!
아, 야, 왜, 아, 나 왜 이거 들고 있어?
<laughs> 아, 아!
<laughs> 아니, 어디가, 어디 갔어?
아, 형, 그 이거 개인이라니까?
아, 그래?
음. 개인이네.
어, 어이구, 어이구.
서로 가, 같이 못 잡아, 이거.
아, 왜 먼저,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이고, 난 글렀어, 우선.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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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어까. 후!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여기 디지 광석이 죽어서.
그걸로 뭘 만드는 거야?
아, 뭔 소리야. 이게 거기 그 번들에 있다니까. 씨발, 이거 왜 잡으러 왔어?
음. 아, 그니까 번들에만 있는 거야? 어, 마늘이다.
어? 이건 뭐야? 야! 야! 야, 이상한 광석 개 많아. 베릴, 토르말린, 에메랄드. 예.
아, 근데 데미지 팔십일이 훅 들어오길래.
자, 알겠으니까 자자.
어, 뭐야. 아, 아, 그렇구나. 어, 너무 재밌네.
광질에 드디어 생각이 좀 있구나, 친구.
재밌는데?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했어요?
뭘 힘들어.
광질.
아니, 개소리야, 병신. 내가 그 열쇠 다 뚫어놨으니까 그렇게 네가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지.
아, 아, 그런가?
그 열쇠 하나 만들어서 그걸 왔다 갔다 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데.
음, 시끄러.
아, 나 이 새끼.
음, 어, 그래, 잘했어. 잘하고 있어. 어. 진짜 대단하다.
뭘 잘하고 있어, 이.
나도 못하는 걸 형이 했구나. 진짜 대단해.
그러니까 너는 개, 개 병신인 거고, 나는 개 천재인 거고.
이야. 오, 그래, 그래. 진짜 대단하다.
그니까 이제 알았구나.
음. 음, 이제 알았어.
앞으로 뼛속까지 새기도록.
오케이, 오케이. 명심할게, 명심할게.
문신 적어. 가서 문신해. 형, 형 잘난. 나이스, 내가 이겼다.
응? 이야, 젠장할.
야!
땅거. 십사에서 십칠 데미지.
얼마나 높았어? 야!
야, 그니까, 나 원래 오에서 팔 데미지.
<laughs> 주황색이다. 야, 거의 두 배네? 이 점 오 배네.
어.
와. 야!
그리고 무엇보다 공속도 빨라.
열!
야. 자, 우선 난 자고. 미안하다. 진짜 안 되겠다.
아, 병신 새끼.
따이! 탈주! 아!
진짜. 뭘.
이발! 아, 나 내가 우유, 와, 우유 있다.
아.
예!
가자! Happy Halloween 즐기러 가자!
가자, Happy Halloween!
어, 뭐야?
뭐?
가죠.
어?
어?
축제를 즐기세요로 되어 있어. 아니, 지금 즐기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갑자기 밝아졌어.
버그인가?
잠깐 나갔다 올까?
잠깐, 그, 그, 우선 맵 밖으로 갔다 오자, 한번.
나 갑자기 밝아졌어.
그니까, 세 시로 됐거든, 다, 다시? 어, 또 세 시로 됐어, 지금.
그런데 계속 쓰시네?
무한루프에 같이 있거든?
버그야?
언어를 영어, 영어로 바꾸고 말 걸고 들어가서 다시 하라는데?
아, 일단 들어왔다!
어, 어떻게 했어?
영어로 바꿔.
여기서 설정, 나 이미 언어, 영어, 언어 영어인데?
그럼 들어가.
나 안 되는데?
아니, 영어로 바꾸라니까?
나가서?
아니, 아니, 거기서 설정해서 English로.
이미 English야, 나는.
언어 바꿨어? 어, 나 언어 바꾸고 하니까 들어가지는데?
잠깐만, 나 게임 종료하고 여기 설정에서 Korean에서 English로 바꿔야겠다. 야!
그래! 어서오세요.
아, this is Halloween?
예.
Oh my gosh, but it is English.
할로윈. 아니, 한글로 바꿔 다시 병신아.
아, 그니까 병신아, 나는 language에 English밖에 없어, 애초에 처음부터가.
어? 왜? 언어, 그, 어?
형, 여기 와봐. 이게 형은 방장이라서 모르겠는데 나는 Engl, 여, 여, 한글로 바꾸려면 나가야 돼.
아, 그러네. 나갔다 와야 되네? 아, 씨발, 영어로 즐겨. 못 즐기는 것보다 낫지. 나, 나 한글인데?
그치, 못 죽이는 것보다 나아.
왜, 왜 너 영어지? 자!
Hey, kitty! Hey, trick or treat! 어, 어?
홍, 홍, 홍. 야. Happy Halloween. 아, 이거가 영어여가지고, 어, 뭐야. 야, 뭐 줬어.
어, 그러네. 아, 얘, 그 캔디 줬다. 어? 또 줬는데?
어? 설마.
어, 형, 여기, 뭐야?
어, 야, 다시 하니까 한글 됐는데? 혼콘 끝냐? Happy Halloween.
어, 형, 나 얘, 얘한테 말 거니까 계속 그거 사탕 받고 있는데?
아, 끝났어.
아, 세 개밖에 안 주네?
어.
그럼 죄다 세 개씩 주는 건가?
Trick or treat!
어? 형 달라? 난 strawberry인데?
블루베리 캔디 들어. Trick or treat! 딸기 캔디 들어. 야, 세 개가 최대야.
어. 사탕 뜨는 날이네, 사실.
그니까 두 개 하고 나머지는 없다.
와! 윈터, 윈터, 미친놈들 오자마자, 야!
와!
다 죽었다.
조졌다!
다 뒤졌는데?
조졌다. 아, 안 돼.
왜?
나 이거, 그, 아, 그럼 나, 그 박물관에 기증할 거 없는데? 우선은, 한번 싹 돌아보고, 열.
그거, 저, 저, 저거는, 야, 반대편에 무언가 기름 맞고 있대. 이런 씨벌!
와, 저기 생겼어? 저거 필수다. 빨리 해야 된다.
아, 정신 나간 새끼.
그걸 왜 나한테 그래?
아니, 스나쿤, 스나쿤. 어, <laughs>
아. <laughs> 아, 저, 저것부터 하자. 저것부터.
아, 돌아가야 돼.
가장 급한 거다. 저거 비료 써야겠다. 필요한 거.
아, 미친 새끼네.
아니, 스나쿠는 어디 생겼나 볼로 했더니, 씨.
그니까, 저기 생겼네, 바로 옆에.
아! 토마토 수프 옥수수 필요해요.
필요해?
어, 옥수수 있어?
잠깐만. 설마. 마사카.
설마?
옥슈슈이?
옥수수. 옥수수.
아, 쇼카!
야!
없어.
간다.
미안하다.
그러면 토마토 수프 파는 곳 찾아볼게.
아니, 토마토 저기 하나 있었는데 왜, 왜 저걸 만들려고 하는 거야?
아, 토마토 수프 맞아. 내, 내 거 있었지?
병신인가? 토마토 수프 내가 지는 나보고 가져가라 해놓고 지는 만들려고 하고 있네. 진짜 레전드다, 이 새끼.
아, 혹시 당근 있니?
당근, 아, 병신 새끼야, 내가.
당근 다 팔았니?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나 지금 박물관 왔어.
나도 방금 나왔는데 다시 돌아왔단다?
아, 이 새끼는 그냥 한 번에 말하지.
나도 방금 나왔는데 다시 돌아왔단다? 토마토 스프 하나 하고. 에, 마이 집을 봐라. 내 집을 보소.
야,
에헤헤.
대저택 man.
대저택맨.
Holy man. 어, 야, 뭐야?
에헤이. 키티방도 있어.
와, 이거 그럼 피키티 오는 거야, 일로?
어, 키티 있더라. 이따가 지금 나갔어. 그, 뭐,
와, 미쳤다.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어, 일 있어가지고 나갔어. 이, 그 뭐냐, 키, 그러니까 집, 집 테마에 맞춰서 이게 이렇게 들어오더라.
아, 미친. 지렸다.
예.
와.
엄청 넓지? 거의 서리하는 뒷모습인데?
아니, 아무것도 안, 안 했어. 지린다. 아, 이렇게 그냥 한, 그냥 방 통째로 여기로 오는구나.
음.
지렸다. 아, 이거 해야겠네, 해야겠네.
해야 돼. 내가 얼른 가서 그, 마을회관 가가지고, 형, 그, 걔, 그 친구 데려올 수 있다고, 아이리스.
해야 된다. 아이고, 씨.
그 친구 데려올 수 있어.
오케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왜? 죽었어?
야, 아니, 아니, 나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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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선사시대 스페셜 먹을 때마다 피가 까요?
죽었구나. 어?
어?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요,
나 영에서 살았어. 뭐야?
요르결석 걸리는 건가?
진짜 이거 뭐야?
돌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그런 거 같은데? 진짜 요로결석이야? 아, 이거 뭔...
뭐야?
어? 십시 까요.
뭐 따로 그런 거 없었잖아.
그니까. 엥?
<laughs>
진짜 요로결석인가? <laughs>
뭐냐? 왜, 왜 멋대로 까요?
그니까. 여기 뭐 까인다고 안 적혀있는데?